10월 28일 뉴욕 증시 확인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아주 좋았습니다. 3대 지수 모두 강하게 반등하면서 시장이 다시 위험자산 선호 흐름이 살아난 하루였습니다. 먼저 수치부터 보시면 S&P 500은 6,875포인트, 전일 대비 1.24% 상승했습니다. 다우지수는 47,544포인트, 0.71% 상승했고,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무려 1.86% 상승하면서 23,637포인트에 마감했습니다. 이 흐름은 최근 이어진 미 국채금리 하락과 AI 반도체 관련 기술주 강세가 맞물리면서 투자 심리가 확실히 개선된 결과로 보입니다. 특히 나스닥의 상승폭이 가장 컸다는 점, 즉 시장이 다시 성장주 중심으로 방향을 잡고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. 오늘 시장은 확실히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회복된 날이었고, 기술주 중심의 강세가 시장 전체를 끌어올렸고, 단기적으로는 상승세 지속이 기대되지만 조정 가능성도 동시에 열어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